20대와 30대 젊은이를 위한 책쓰기 조언과 코칭입니다. 지금 제 수강생 중에도 20, 30대들이 많아요. 젊은 친구들이 많습니다. 뭐 젊은 친구라고 하면 안 되지, 30대를. <laughs> 근데 저도 이제 나이가 이제 어느덧 좀 이제 먹었기 때문에 30대 초반이면 뭐 젊죠. 아무튼 20대와 30대 초반, 초중반 정도의 30대 중반이 뭐 젊나? 아무튼 뭐 어쨌든 젊다고 보고 20대와 30대 초중반 이런 젊은이들을 위한 책쓰기 조언과 코칭을 좀 하도록 할게요. 젊은이들은 뭐냐면 결국에는 진로에 대한 방향 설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진로에 대한 방향 설정이 매우 중요하고요. 그 진로의 방향대로 책쓰기를 해야 돼요. 사실은 저는 이제 대학생들한테는 그렇게 이야기하고 싶어요. 대학교에서 죽으라고 학점 따고 죽으라고 뭐 영어 성적 높이고 별 의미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그래봐야 대기업 사원이다. 그래봐야 대기업 못 들어갈 수도 있다. 그래봐야 별 수 없다. 이런 이야기하고 싶어요. 그거보다는 뭐가 중요하냐면은 자기의 혼을 바쳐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 뭔가, 살아갈 수 있는 어떤 일이 뭔가, 그에 대한 고민이 필요합니다. 남들 하니까 고시 공부하고, 남들 하니까 토익 받고, 남들 하니까 공무원 시험 치고, 남들 하니까 자격증 따고, 아무 생각 없이 기계적으로 그냥 가면 안 된다 이거예요. 왜냐면 지금은 한 분야에 확실한 전문가가 돼야 되거든요. 시대가. 한 분야의 전문가 혹은 사업가만이 살아남는 시대로 완벽하게 지금 전환이 되고 있어요. 시대 자체가. 그 외에는 굉장히 도태된단 말이에요. 지금 사회 자체가. 대기업에서도 이걸 오랫동안 승진을 하고 살아남기 위해서는 자기만의 프로페셔널한 뭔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 한 칼 있어야 돼. 한 방 있어야 돼. 한 방이. 내가 일단 오른손 휘둘면은 기업 휘청하고 대한민국 경제가 휘청한다. 약간 이런 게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게 좀 뭐 휘청까지는 아니더라도 대한민국의 웨이브까지는 줄 수 있다. 뭐 이 정도 돼야 된단 말이야. 그런 게 돼야 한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고 뭐 대체 가능한 인재가 되고 뭐 남들하고 차별화가 안 되고 뭐 니하고 내하고 똑같은 능력밖에 안 되고 뭐 도토리 키재기 매치로 해가지고 뭐 이래 가면 안 된다 이거예요. 그냥. 왜냐하면 50살에 죽는 시대에는 괜찮아. 왜? 20살에 대학 가고 28에 뭐 여자는 25, 남자는 28 이 정도에 취업하고 한 10년 정도 직장 10년 15년 직장 생활하면 뭡니까? 40대 한 중반 뭐 후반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뭐 15년 이렇게 하면은 그럼 이제 뭐 죽는 거잖아. 바로 죽잖아. 그러니까 이제 열심히 살고 이제 인생이 뭔가 생각을 좀 해보려고 하니까 다 죽는단 말이야. 그럼 끝난 거야 이제. 그렇게 끝나는 거예요. 대부분이 사람들이 과거에 그렇게 살아왔죠. 수명이 길어진 지가 불과 얼마 안 됐거든요. 지금 100년도 안 된 거거든 사실은. 수명이 이렇게 길어진 지가. 뭐 대부분 한 50, 60대면 죽는 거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열심히 그냥 시키는 대로 하고 뭐 열심히 살고 뭐 애 낳고 뭐 키우고 이게 치닥거리 빡시잖아. 치닥거리 막 하고 뭐 나이 좀 먹고 바로 죽어버리는 거야. 끝나는 거거든. 그래서 뭐 사실 이렇게 지나보면은 내가 꿈을 꿨던 거 이런 것들이 거의 대부분 다 이루어지지 않았던 거를 이제 50쯤 되면 이제 안단 말이에요. 알고 다 죽어. 그러니까 뭐 이런 뭐 고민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지금은 뭐야? 50부터 엄청난 고민이 쌓이는 거야. 씨발 이거 뭐 해봤는데 안 되네? 뭐 꿈 꿨던 거 다 안 이루어졌네? 애들 내 마음대로 안 컸네? 말 안 듣네? 뭐 때려도 대들고 뭐 이 지랄하네? <laughs> 약간 이런 식으로. 그리고 약간 뭐 뭐야? 뭐 승진하겠다 했는데 승진은커녕 뭐 씨발 뭐 회사에서 잘리고 지랄하네? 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50이 되면서부터 엄청난 이 자아의 혼란이 오고 오히려 사춘기에 접어드는 거야. 근데 젊었을 때부터 전문적인 어떤 능력이 있고 사업적으로 성공한 사람들은 50대부터가 희망이지 완전. 황금기지 완전. 순풍에 돛단 듯이 배 엄청난 전함을 만들어 둔 거잖아. 배 타고 막 쭉 가는 거지 그냥. 어? 지금 배 나룻배 타고 가고 있는데 통나무 다 떨어져 나가가지고 통나무 하나 지고 태평양 한복판에서 가려고 하니까 상어들 옆에 보이고 다리 물어 뜯으려고 소시탐탐 노리고 있고 상어 지금 먹은 것도 없는데 힘도 없는데 지금 상어 오면 대가리 때려야 되고 막 그런 거잖아 지금. 맞잖아요. 그런 거단 말이야 지금. 그러니까 이게 젊을 때에 20, 30대 젊을 때에 100살까지 산다고 보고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되거나 결국에는 사업이나 장사를 생각해야 한다니까요. 그런 방향으로 가야 돼요. 직장인들은 어떻게 되느냐? 직장인들 만들 직장인도 마찬가지죠. 한 분야 전문가 되면 되죠. 그래서 승진하면 되죠. 이직하면 되고. 그 능력이 있으면 그걸로도 창업을 해도 되고요. 그렇죠. 그런 방향으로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젊은 친구들은 대학생들, 사실 특히 대학생들은 그냥 뭐 공부하고 이게 안 중요해요. 책을 좀 많이 보고 여행도 좀 많이 하고 내가 직접 하고자 하는 일들을 체험도 좀 해보고 그 분야 일하고 있는 사람도 만나보고 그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진짜 나를 불태울 일을 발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20, 30대, 특히 30대 넘어간 분들은 이거에 대해서 올인을 해야 돼요. 올인. 올인은 뭐냐? All or nothing이야. 이거 베팅 걸고 다 얻든지 다 버리든지 둘 중 하나야. 그렇게 자기를 좀 태우면서 가야 됩니다. 그런 것이 필요하죠. 20, 30대 젊은 사람들은. 그렇게 해가지고 자기 인생을 베팅하고 나가야 된다. 그래서 젊은 사람들은 결국에는 자기의 장기 진로를 포석에 두고 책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그 분야로 책을 써야 돼요. 지금 나는 20, 30대, 특히 이제 20대 이런 친구들한테는 20대들은 뭐 이래저래 잘 안 돼도 괜찮아. 가능성을 베팅해 두고 책을 쓰는 거거든. 이게 터져도 되고 안 터져도 돼. 일단 20대에 이 장기 포석에 발을 디뎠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거든. 이걸로부터 일이 전개가 되는 거야. 여기서부터 바로 터질 수도 있지만 안 터져도 돼. 왜? 일단 물꼬를 텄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밟아 나가면 되는 거거든. 쭉쭉쭉 해가지고 32, 33, 35 자리 잡고 막 40살에 포텐 터지고 막 장난 아니게 되는 거거든. 다른 애들은 아무 정신없이 막 놀고 있는데 그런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장기 진로를 포석에 두고 책을 써야 한다. 그 길을 걸어가야 한다. 앞으로 시대는 굉장히 길다. 우리가 살아갈 시간이 굉장히 길다. 90살까지는 일을 해야 될 수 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어떤 분야에 내가 장인이 될 것인가, 어떤 걸로 내가 사업을 할 것인가, 이거 생각을 꼭 해야 돼요. 이걸로 방향 잡고 책을 써야 됩니다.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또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